유방이 적더라도 아기를 젖을 먹이고 키우는 데. 안녕하십니까. 미즈맘병원 갑상선 유방외과의 김상윤입니다. 여러분들 만나서 반갑습니다. 여러분들이 궁금증을 가지고 있는 유방에 대한 여러 가지 이야기를 경험과 그동안에 알고 있는 지식을 통해서 여러분들에게 가능하면 편하게 이해하기 쉽도록 말씀드리겠습니다. 사람마다 태어날 때 혹은 자라면서 유방이 큰 사람도 있고 적은 사람도 있고 정말 유방 크기는 각자 크기가 다 다릅니다. 그런데 아기를 낳고 젖을 먹이고 하면서 다 큰 문제 없이 우리 인류는 살아왔습니다. 그런 여러 가지를 살펴보면 유방이 크다고 젖이 많이 나오고 유방이 적다고 젖이 적게 나오고 그런 건 아닙니다. 유방은 누구나 인간은 공이 유관이라고 하는 젖을 만드는 관이 기관이 15개 내지 20개 있습니다. 한쪽에. 사람마다 개수가 조금씩 차이가 나는데 누구나 다 똑같이 그렇게 수를 가지고 있기 때문에 크다고 젖이 많이 나오고 적다고 적게 나오는 것이 아니라 아기를 낳으면 다 젖이 나오는 양은 거의 비슷합니다. 유방이 크고 작고는 단지 지방 조직과 그것을 지지하고 있는 인대의 양 때문에 크고 작은 거지 유선 조직이 적어서 작은 게 아닙니다. 그래서 유방이 적더라도 아기를 젖을 먹이고 키우는 데는 지장 없고 오히려 큰 사람은 관리가 힘들어서 더 고생하는 그런 경향입니다.